옛날에 도로시라는 소녀가 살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회오리 바람에 휩쓸려 오즈의 나라라는 낯선 곳에 떨어졌어요. 도로시는 에메랄드 궁전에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 즐겁게 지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도로시는 가족이 몹시 그리워졌어요. 얘들아, 난 이제 집으로 들어가야 돼. 가지마, 우리랑 같이 놀아. 나도 그러고 싶지만 가족이 정말 보고 싶어. 그럼 할 수 없지. 그런데 집으로 가는 길은 알아? 아니, 전혀 몰라. 어쩌면 좋지? 걱정 마. 마법사님이라면 알고 있을 거야. 도로시와 친구들은 마법사의 방으로 찾아갔어요. 마법사님, 이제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데 길을 몰라요. 도와주세요. 이 지도를 줄 테니 길을 잘 따라가 보렴. 마법사는 낡은 지도 하나를 꺼내더니 도로시의 집으로 가는 길을 표시해 주었어요. 우리도 같이 가줄게. 친구들아, 고마워. 도로시와 친구들은 지도를 들고 길을 떠났어요. 도로시와 친구들은 한참 길을 걷다 계곡의 낭떠러지에 닿았어요. 낭떠러지에는 출렁다리만 아슬아슬하게 걸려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어요. 집으로 가려면 저 다리를 건너야 하는데 어떡하지? 다리가 바람에 흔들리는 것 좀 봐. 너무 무서워. 아무래도 안 되겠다. 우리 다른 길로 돌아갈까? 저 길 말고 다른 길은 없을걸? 우리 용기를 내서 다리를 건너보자. 도로시와 친구들은 사자의 말에 다리를 건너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강한 바람이 불어 다리가 흔들리자 모두 뒷걸음질을 치고 말았어요. 응, 무서워. 못 건너겠어. 내가 도와줄게. 용기를 내서 내 꼬리를 잡고 천천히 건너봐. 고마워, 사자야. 도로시와 친구들은 용기를 내어 사자의 꼬리를 잡고 천천히 한 걸음씩 걸었어요. 마침내 모두 무사히 다리를 건넜어요. 도로시와 친구들은 숲속을 지나야 했어요. 그런데 숲속에서 그만 길을 잃어버렸어요. 도로시와 친구들은 숲을 헤매다가 지쳐서 힘없이 주저앉고 말았어요. 그때 저만치 늪에 빠져가는 허우적거리는 곰이 보였어요. 얘들아, 우리 저 불쌍한 곰을 도와주자. 우리도 길을 잃고 헤매는데 무슨 소리야.
난 배가 고파서 아무것도 못하겠어. 난 지쳐서 힘이 하나도 없어. 하지만 우리는 4명이나 되는걸? 우리가 힘을 합하면 저 곰을 도와줄 수 있는 거야. 있을 거야. 함께 힘을 모아보자. 도로시와 친구들은 곰에게 긴 나뭇가지를 주어 붙잡게 한 다음 나뭇가지를 끌어당겨 곰을 구해냈어요. 늪에서 빠져나온 곰은 고마워하며 숲을 빠져나가는 길을 알려주었어요. 또 물고기도 많이 잡아주었지요. 아, 배불러. 물고기를 구워 먹었으니 이제 힘이 나는걸? 그것 봐. 곰을 도와주길 잘했지? 그럼 이제 출발해볼까? 도로시와 친구들은 길 한참 가다가 넓은 바다에 닿았어요. 도로시가 집에 돌아가려면 바다를 건너와야만 해요. 하지만 배도 없고 파도도 거세게 앓고 있었어요. 바다를 건너야 하는데 어쩌면 좋지? 수영을 해서 건너갈까?
파도가 너무 높아서 안 돼. 바닷물을 모두 퍼낼까?
말도 안 돼!
열기구를 만들어서 바다 위를 날아가면 되지. 마을에서 헝겊을 구해서 커다란 풍선을 만들어줘. 나는 나무 껍질을 엮어서 바구니를 만들게.
한참 뒤 친구들이 열기구를 다 만들었어요. 도로시가 열기구에 올라탔어요. 도로시 잘 가.
도로시 잘 가. 도로시 잘 가.
모두들 정말 고마워.
도로시 잘 가.
사자의 용기, 양철나무꾼의 사랑, 허수아비의 지혜로 드디어 집에 갈 수 있게 되었어. 너희들을 잊지 않을게. 안녕. 열기구가 바람을 타고 둥실둥실 바다를 건너갔어요. 양철나무꾼과 사자 허수아비는 도로시에게 손을 흔들어 주었답니다. 끝.